로또 분석가 이동관입니다. 이거는 지금 재당 장기 미출수 10주 이상 안 나온 수에다가 15주 이상 안 나온 숫자도 있어요. 이거는 지금 현재 보너스 볼의 순서 배열이고요. 자, 저번 주 1등 당번 볼까요? 위쪽 라인을 아주 깔끔하게 파헤쳐 먹었네요. 이번 주는 단번대 10번대가 저는 강세로 보고 있습니다. 단번대 10번대 강세로 보고 있고, 멸된 구간 잘 눈여겨보셔야 될 겁니다. 이거는 다비드님 예상수, 이거는 행운수, 이거는 저의 또, 저만의 또 숫자죠. 6번 지금 12, 18, 24, 30, 36, 6 대각 세로줄이 안 나온 지가 꽤 됐습니다. 6 세로, 6 대각, 세로가 아니고 6 대각에서 한수, 6 대각 좌측, 여기서 한수 찍으시고 1번 대각도 안 나온 지 꽤 됐어요. 1번 대각에서도 한수 필출로 보이고 6 대각 이쪽에도 한수 필출로 보입니다. 단번 때는 지금 저는 한 두 수 정도, 단번 때는 한 두 수 정도 지금 보고 있고, 10번대 한수, 20번대 한수, 30번대가 좀 세요. 두 수. 40번대는 거의 멸 분위기면서 왠지 보너스 볼이 한 수 있지 않을까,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여러분들 내일 로또고시 잘 보세요.